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파워엔돌핀 건강전도사 김정옥 강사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, 이 난 참 예쁘죠? 전 너무너무 예쁘고 신기하고요. 이게 사시사철 이렇게 잘 자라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풍성해가지고요. 사람의 마음을 항상 즐겁게 해준다는 거 아세요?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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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한 거지만 정말 저는요, 작업을 다 한 다음에 드디어 이름을 알게 됐습니다. 나비난입니다. 제가 이거 다시 잘라내고 제가 댓글로 남겨달라고 아시는 분 있으면 남겨달라고 그랬는데 나비난입니다. 혹시 아신 분은 좀 댓글 남겨주세요.
그래서.
그래서 이게 너무너무 아름답고 이뻐요. 근데 옥상에 계단에 올라가는데 거기는 있는 게 그것도 이렇게 엄청 많이 피었는데 좀 시들었어요. 물을 이렇게 하루 안 주면은 좀 시들어 버려요. 옥상에는. 이렇게 꺾꽂이를 하니까 너무 예쁘죠. 이게 옥상의 거예요. 약간 시들었어. 그래갖고 다 따가지고 꺾꽂이를 했어요. 아무 컵에다가 해도 되고 병에다가 해도 되고 뿌리가 다 저게 붙어 있어요. 저기 다 매달려 있으면서. 그래서 누구나가 다 잘 쉽게 키울 수 있는데 화분에는 마냥 심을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꺾꽂이를 저는 수시로 이렇게 이게 한참 하다 보면 이제 잎이 자라잖아요. 그럼 좀 덜 이뻐지면 또 바꾸고 바꾸고 이렇게 하는데 너무너무 정서적으로도 좋고 이렇게 저 뿌리가 이렇게 달려 있잖아요. 그래서 잘 자라요. 아는 분들 있으면 필요 없는 사람들을 이렇게 이제 우리 집에 오면은 필요하다면은 이렇게 한 주먹씩 주고 그러는데 정말 좋아요. 그리고 책상에 사무실에 그런 데도 저렇게 꽂아 놓으시면 어머, 공기 정화도 잘 되고 너무 좋거든요. 제가 책상에도 이렇게 꽂아 놓잖아요. 근데 너무너무 신비로울 만큼 정말 가격도 저런 건 싸요. 우리 집에 오신다면 제가 얼마든지 드리죠. <laughs> 우리 집은 보잘것없지만 이거는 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꼭 비싼 화초만 키운 것이 행복이 아니고 이런 쉽게 키울 수 있는 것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즐겁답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제가 이걸 수년을 키우면서도 한 번도 이렇게 촬영 안 했는데 제가 이거 너무너무 아름다우니까 이것도 한번 해야 되겠다 싶어서 올렸습니다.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네요. 정말 이쁘다, 아, 정말 이쁘다 이런 생각 가지실 거예요. 시청자님들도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책상에다가 이렇게 딱 해놓으니까 너무 아름답죠? 이쁘죠? <laughs> 아하하하하하. 웃어봐요 한번. 오하하하하하. 저 뒤에는 보라색은 사랑초예요. 사랑초를 저거를 이제 저것도 엄청 이렇게 잘 나요. 쑥쑥 자라가지고 이제 너무 좀 이파리가 길고 좀 모양이 없어지면 다 자르면 또 싹이 다 나요. 봄에 꽃도 너무너무 보라색으로 이쁘게 연보라로 피거든요. 저것도 번식률이 참 강해요. 그래서 이런 건 쉽게 아무나 키울 수 있어서 이런 거 한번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정보를 드리고 싶어요. 모르신 분도 많이 있거든요. 이거 난 너무 이쁘죠? 제가 이렇게 넌센스 퀴즈를 올렸습니다. 여러분 보시면서 맞춰보세요. 그러면 여러분 기억력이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 아주 좋다는 거 아세요? 그리고 어디 가서 써먹으면 인기 짱입니다. <laughs> 꿈속의 여자. 답이 나오기 전에 딱 맞히시면 아주 재밌죠. 근데 지금 모르신 분은 외워가지고 다른 데 가서도 써서 잡수시고, 웃음 운동도 자주 집에서 하시고 하하하하하하 웃으면서 우리 살아요. 그래야 행복해져요. 요즘같이 또 어려운 시기에 맨날 그냥 속상해하고 우울해하지 말고 김정옥 건강웃음TV 구독하시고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시고 웃음치료 운동도 함께 하시고 하세요. 유튜브 들어가면 사진 클릭하면 재생 목록 들어가면 웃음치료 운동 다 나오고 건강음식 다 나와요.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이 공작선인장하고 고무나무하고 꺾꽂이 할 거예요. 여러분 함께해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